생활을 했을 때를 얼마 그 사백 년을 다 이제 끝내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시어서 그래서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출애굽입니다. 애굽을 탈출해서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또 그들이 그 광야로 또 가게 되니까 왜 우리를 탈출시켰느냐, 왜 출애굽을 시켰느냐. 여호수아와 갈렙을 아주 원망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 그들이 얼마 전까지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가 그 처지와 형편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어요. 아, 이런 것을 보면은 역사에서 우리가 이 출애굽을 공부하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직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었는데 그것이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던 그 백성들을 우리가 생각하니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변덕이 많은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을 자신을 믿지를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광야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믿을 수가 없, 나 자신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나와 내 가족과 온 교회와 이 나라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가운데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의 손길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손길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 여기서 우리가 살 수가 없다. 그런 절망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그 손길을 우리는 믿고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한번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회중들이 모든 백성들을 목소리를 높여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네? 네, 읽었어요. 그래서요, 이 뒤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불신앙에 기초한 부정적인 말은 파급력이 큰 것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는 공동체 전체를 절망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낙심한 백성들이 밤새 울부짖었습니다. 원망의 화살이 지도자 모세와 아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합니다. 두려움에서 사로잡혀 있는 백성들이 지도자를 따르는 따로 세워서 우리가 이집트로 돌아가자 그렇게 말합니다. 참 다시 돌아가자고 하는 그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에 여호수아 갈렙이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겠습니까? 우리는 나 자신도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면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인 것입니다. 기대가 좌절로 좌절될 때 원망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자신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참 신앙인 것이에요.
이제 절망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지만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 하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나아가면은 우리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절박한 심정으로 울부짖으며 믿음으로 외칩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아, 가나안을 땅을 악평했지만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주 좋은 곳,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땅은 거인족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함께하시는 백성에게 거인족은 한낱 먹잇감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열 명의 정탐꾼들이 거인 앞에 메뚜기 같다고 이스라엘을 예배하시군과 대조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고 그 땅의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그러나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힌 백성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고 그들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결정적인 순간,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개입을 하셨다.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고 불평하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러한 인간들을 오늘 우리는 봅니다. 그것이 역사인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또다시 인도하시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또 백성들의 불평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어서 지난날의 모든 불신앙을 다 하나님은 덮어주시고 또 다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 앞으로 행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지난밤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오늘 새벽에 예배로 자리로 인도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하나님의 인도의 손길이 변함없이 계속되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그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가 장차 천국으로 들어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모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